오늘은 제가 총 택배 두 개 온 거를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는 에이프릴스킨에서 시켰고 하나는 에뛰드하우스에서 시켜봤어요. 일단 에이프릴, 에이프릴스킨 박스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주소가 조금 나와 있어가지고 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해, 잘, 아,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봉을 했고요. 안에를 봐볼까요? 안에는 이렇게 뽁뽁이로 감싸져서 있네요. 일단은 제가 주문한 거는 핑키클레이 코팩이고요. 그거 하나밖에 안 시켰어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네요. 요거를 제가 산 거고요. 여기 위에 이렇게 명칭도 제대로 쓰여 있고 만 육천 원에 지금 팔고 있고요. 네, 뒤에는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여기다 놔두고 요것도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열면은 되게 작은 것 같아요. 근데 만 육천 원 치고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있고 얘는 일단 좋아서 산 게 뭐냐면 이렇게 발라서 떼어내는 형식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뭐 아직 써보지 않아서 아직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꽤 휴-, 후기 평들이 좋아가지고 사봤습니다. 이렇게 일단 이렇게 해놓도록 하고 에뛰드하우스 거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박스에 에뛰드하우스라고 적혀있고 여기에 살짝 주소가 쓰여 있어서 한번 열어볼게요. 에뛰드에서는 총 세 가지 시켰습니다. 저는 아울렛을 좀 요즘에 많이 이용을 하거든요. 아울렛에서 반값으로 거의 세일을 많이 해요. 그래서 많이 이용하고 있고요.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되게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열렸고 안에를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진짜 되게 간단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열어봅시다. 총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히 뜯어보도록 할게요. 샘플을 되게 많이 넣어주신 것 같은데 제가 첫 구매다 보니까 항상 오프라인으로만 사다가 온라인으로 처음 구매해봤어요. 네, 일단 처음에 구성품이 얘는 이벤트 응모하라고 이렇게 나온 것 같고 얘도 그냥 여기다가 두도록 하고 일단 주문 내역서는 제가 버릴 거니까 그냥 이 상태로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가격이랑 그런 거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는 점은 정말 죄송하고요. 이거 제가 다 산 게 아니라 사은품가 까지는 아마 제게 아닐 거예요. 네. 어쨌든 아 요, 여기 위에까지는 제게 아니고 세 개만 구매를 했거든요. 마이 리틀넛 래쉬펌 컬픽스 마스카라 또렷한 블랙이고요. 마이 리틀넛 럭키 치크빔 일 호, 일 호로 구매를 했고 헬프 마이 핑거 네일 핑거팩 요것도 세 개를 이렇게 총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총 해서 저는 어, 무료 배송으로 해서 네, 만 오백 원 정도 들었고요. 일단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볼게요. 얘 일단 제가 이거를 안 써봐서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되게 싸길래 하나 사봤어요. 에뛰드하우스 헬프 마이 핑거팩 네일 핑거팩. 제가 이거 손을 되게 많이 이렇게 네일 하다 보니까 좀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케어를 해보려고 구매한 제품입니다. 이거 두 개는 사은품 같은데 하나하나 소개를 해볼게요. 얘는 공기처럼 가볍고 편안하게 피부에 네, 하는 에뛰드하우스 달팽이 마스크 같아요. 이렇게 나와있고 제가 마스크팩을 잘 안 써가지고 쓸지 안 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다음에 얘는 저, 제 집에 엄청 많은데 에뛰드하우스 핑크생기 워터 에멀전, 세럼, 그 다음에 스킨까지 이렇게 세, 세 단계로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있고 요거는 에뛰드하우스 수분 가득 콜라겐 크림. 얘는 좀 작은 그러니까 샘플 버전으로 나온 거고 제가 이걸 진짜 되게 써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완전 샘플로 처음으로 먼저 써보고 싶었는데 되게 잘 구매를 한 것 같아요. 그다음에 안에 있는 것도 이렇게 일단 본품이니까 여기 메인이니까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 두 개도 말씀해드리자면 하나는 원더 포어 프레시너. 얘는 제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얘도 샘플로 왔고 얘도 샘플이에요. 얘는 기름 뺀 담백한 피부 에뛰드하우스 제로피지 오일컷 매끈 에센스. 얘도 에센스니까 되게 작네요. 어쨌든 이렇게 두 개에다가 요거 방금 하나 소개해드린 네일 팩까지 해서 총 세 개를 샀습니다. 일단 얘는 래쉬 펌 컬 픽스 마스카라 또렷한 블랙이고요. 얘는 가격이 육천 원이었을 거예요. 만 이천 원인데 육천 원으로 세일을 합니다. 아, 지금 팔 수도 있, 있을 것 같은데 얘가 되게 그 컬렉션으로 나왔는데 유명하잖아요, 애초에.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렇게 생겼고 패키지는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어 있고 나중에 네, 어차피 이, 이 마스카라가 출연을 할 것 같으니까 그때 써보고 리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얘는 제가 어, 되게 많이 기대한 제품이에요. 에뛰드하우스 럭키 치크빔 일 호 캐슈넛 베이지, 이 호 코코넛 베이지도 있었던 걸로 아는데 그거는 그 블러셔용으로 나온 거고 얘는 하이라이터용. 제가 하이라이터가 딱히 없어서 얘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얘는 가격이 칠천 원이었는데 삼천오백 원에 구입을 했고요. 아마 둘이 같은 그런 디자인으로 나온 그런 제품일 거예요. 어떤 분은 되게 좋다고 하시고 어떤 소수분들은 별로 안 좋다고 하셔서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사봤습니다. 하이라이터가 없기도 하고 해서 구매를 해봤고 색깔은 그렇게 진하지 않고 그냥 은은한 펄이 들어가 있네요. 밖에 색상처럼 나오지 않아요. 요렇게 나와요. 요렇게, 요렇게 나옵니다. 되게 요번에 되게 잘 산 것 같아요. 코팩도 한번 써보고 되게 좋을 것 같아서. 근데 좀 약간 가격적인 면에서는 되게 비싼 것 같아요. 만 육천 원인, 원래 이만 원인데 만 육천 원으로 세일하고 있는데 너무 크기도 너무 작고 그래서 그런 것 같고, 어쨌든 요렇게 해서 에뛰드하고 에이프릴스킨 리뷰였는데요. 그럼 마쳐보도록 할게요. 안녕.